여사건의 확률 프린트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어려웠었던, 이 앞에 문제가 어려웠었던 학생들도 한 문제 한 문제 꼼꼼하게 풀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확률의 덧셈 정리 문제고요. 2014년 수능에 나왔었던 문제입니다. 벤 다이어그램을 이런 문제는 그리면 참 좋은데요. A와 B의 확률에 관한 문제죠. 그러면 지금 나타나 있는 집합이 A와 B니까 우리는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전체 집합과 A 집합, B 집합 이렇게 그릴 수 있죠. 그 중에서 뭐 교집합이 없을 수도 있고 B가 뭐 A 안에 속해 있을 수도 있고 A가 B 안에 속해 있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런 상황들은 여기에 숫자를 표시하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우리는 요식을 보겠습니다. A의 여집합, 합집합, B의 여집합의 확률은 5분의 4이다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드모르간의 정리에 의해서 A 교집합 B 전체의 여집합이 5분의 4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근데 우리는 여집합이라는 것은 1 빼기 P A 교집합 B죠. 얘가 5분의 4예요. 따라서 PA 교집합 B가 5분의 1이 됩니다. 즉 여기 그림에서 표시하면 이 부분이, 교집합 부분이 5분의 1이 되죠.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가 5분의 1이라는 걸 알았고, 두 번째 요식을 봅시다. 요식 PA 교집합 B의 여집합. 우리는 교집합의 여집합, 교집합의 여집합 어떻게 바꿔주죠? 그렇죠. PA 차집합 B가 4분의 1이죠. A 차집합 B가 나타내는 부분은 어딥니까? 그렇죠. 여기죠. 이렇게 쓴 이유는 요 안에 4분의 1을 쓰기 위해서입니다. 네. 자, 그러면 우리는 A 차집합 B와 A 교집합 B를 알았으니까 무엇을 확인할 수 있냐면 색깔을 좀 바꿔줄까요? 보라색으로. 요 A 전체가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5분의 1 더하기 4분의 1, 즉 20분의 9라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. 됐습니다. A의 여집합은 1-PA가 되죠. 20분의 11이 답이겠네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풀어볼 수 있었습니다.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확률의 덧셈 정리입니다. 자, 흰 공이 2개, 검은 공이 8개 들어있는 공에서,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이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? 그렇죠. 전체에서 우린 적어도라고 나타난다면 적어도라는 단어는 여사건으로서 해결한다 라고 약간 공식화해서 외우고 있기도 하죠. 적어도 한 개의 흰 공이 나타나야 되는 것은 전체에서 뭐만 빼주면 돼요? 모두 검정색 공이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전체의 확률은 항상 얼마입니까? 1이죠. 1에서 모두 검정색이 나타날 확률을 구해봅시다. 자, 분모는 총 10개의 공 중에서 몇 개를 뽑는다고요? 2개를 뽑습니다. 그런데 모두 검정색만 뽑혀야 되니까 검정색은 몇 개 있어요? 검정색은 8개가 있습니다. 검정색은 8개가 있으니까 8개 중에서 2개가 뽑히는 경우가 모두 검정색이 나올 확률이겠죠. 그래서 1 빼기 10C2는 9, 5, 45가 되죠. 8C2는 4, 7에 28이 됩니다. 선생님 그거 어떻게 했어요? 저희 뭐 간단하게 2 factorial 분의 10 곱하기 9 약분하면 5가 돼서 9, 5, 45. 얘는 2 factorial 분의 8 곱하기 7 약분하면 4가 돼서 7, 4, 28이 됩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45분의 45 빼기 28은 얼마죠? 지금 산수가 잘 안 되네요. 45 빼기 28, 7, 1 빌려줬으니까 17. 네, 이렇게 됩니다. 얘가 답이 되네요. 됐습니까? 네. 자, 3번, 4번은 다음 동영상에서 또 녹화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